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명품마다 대표되는 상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브랜드의 헤리티지를 느끼기에 가장 적합한 스테디셀러 제품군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루비통 네오노에 비비. 와인을 담기 위한 백으로 제작되었다가 현재는 일상적인 가방으로 사용이 되죠. 네오노에는 디자인부터 모노그램 로고 플레이로 루비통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픈 클로저가 확실히 편하고 내부도 통으로 되어 있어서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백이죠. 귀여운 디자인으로 루비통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라인입니다. 다양한 컬러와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고 요즘은 나노 사이즈의 귀여운 크기로 20대 분들도 선호하는 디자인이죠. 둥근 모양의 입체감이 있고 넉넉한 크기로 제작되어 실용성이 아주 좋습니다. 짧은 핸들과 긴 어깨끈을 사용해서 다양한 룩 연출이 가능합니다. 알마 비비백. 루비통의 알마 비비는 빼놓을 수가 없어서 넣었습니다. 알마 시리즈는 걷다 보면 많이 보이는 라인인데요. 사람들이 많이 들고 다닌다는 건 고로 좋은 가방이라는 거겠죠? 루비통에서 비교적 낮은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입문백으로도 많이 소개된 백입니다. 소재가 모노그램 캔버스와 에삐 소재의 알마도 있습니다. 알마는 유행에 관계없이 스테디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에 캐주얼에는 물론이고 정장에도 잘 어울려 사용 범위가 넓은 백이죠. 사다리꼴 모양의 고정 top 핸들과 스트랩이 있어서 룩에 맞춰서 착용하시면 몸에 착 붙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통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력은 데일리 아이템으로 충분히 들어갑니다. 다음은 디올 몽테인 30. 레이디백은 다 아시니까 제외하고 요즘 스테디로는 몽테인 30인데 19년도에 출시되어 꾸준한 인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수지씨가 착용한 화보 사진이 이목을 끌어 기은세님, 선미님, 민효린님도 착샷을 보여주셨죠. 페피의 아이콘 같은 가방이면서 오버사이즈의 디올 로고가 가장 큰 매력입니다. 깔끔하고 간결한 균형에 우아함을 간직한 아이템으로 송아지 가죽과 oblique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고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단아하면서도 깔끔한 옷과 같이 매치해도 전혀 캐주얼해 보이지 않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찌 마몽 마틀라세 미니백. 체형과 상관없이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백이죠. 20, 30대 분들이 좋아하는 라인으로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취향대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마틀라스의 쉐브론 퀼팅이 돋보이고 calfskin으로 부드러운 촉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는 큰 로고인데요. 컬러가 골드에서 은은하게 느껴지는 antique한 느낌이 오래 봐도 질리지가 않고 미니백이지만 내부는 통으로 되어 사이즈 자체는 크진 않지만 수납에서는 필요한 건 모두 들어갈 만큼 메인 공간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오랜 기간이 지났음에도 지속적인 리뉴얼이 된 아이템으로 항상 유행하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펜디 피카부. 전 세계 패티들 뿐만 아니라 여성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펜디 피카부죠. 요즘은 petite 사이즈가 인기가 있어서 주로 크로스백을 메고 인스타 사진이 많이 올라오죠. 캐주얼 룩에 전혀 어색하지 않고 세련미를 더해주는 백으로 가죽의 촉감이 부드러워 계속 만지게 된다고 합니다. 상단부터 하단으로 내려가면서 살짝 퍼지는 사다리 꼴로 유니크하고 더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내부는 반반으로 공간을 나누는 파티션이 있고 내부에 포켓이 있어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고려한 펜디의 스테디셀러 백입니다.
다음은 셀린느 클래식 박스. 어떤 스타일에도 어울리는 셀린느 클래식 박스는 절제된 화려함과 모던한 실루엣을 자랑하죠. 특히 30대 분들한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최고급 calfskin 가죽의 부드러움과 쉐입은 사각으로 단단함이 느껴지고 금장의 스퀘어 모양의 오픈 클로저가 매력적입니다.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이 포인트로 특유의 로고 플레이도 없어서 비즈니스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카멜이 가장 인기가 좋고 내부는 반으로 나누어져 있어 수납력은 좋지 않지만 분류해도 넣을 수가 있고 지퍼 포켓도 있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페라가모 간치니 마고 미니백. 마고백은 페라가모의 대표 가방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가운데 간치니 로고가 금장으로 되어 있어 훨씬 더 우아해 보이죠. 소재는 calfskin으로 스크래치에 강하고 내부는 사용하기 편리하게 두 개로 분리되어 있고 가장 안쪽에는 작은 포켓이 있습니다. 클래식한 top 핸들백으로 토트백이나 크로스백으로 다양하게 사용되는데 주로 크로스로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페라가모 브랜드가 엄마들 브랜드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요즘은 브랜드 이미지가 젊어져서 연령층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샤넬 2.55 플랩백. 오랜 세월의 빈티지한 고귀함과 품격이 담긴 디자인으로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고 워너비 플랩백입니다. 1955년 2월에 처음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2.55라고 불리고 있고 매력적인 사각형 모양의 디자인으로 샤넬이 받았던 연애 편지들을 보관하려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스트랩을 더블로 감아서 어깨에 걸치거나 길게 늘려서 crossbody로 착용할 수가 있어 시크한 무드를 줍니다. 플립백은 샤넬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명품별 스테디셀러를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명품별 스테디셀러는 무엇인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다시 정리해서 컨텐츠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해주세요.